안녕하세요. 내가 간다입니다. 오늘은 온천 여행을 갑니다. 그 온천 여행의 이름은 파라다이스 도고인데요. 지금 저희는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행기 안 탑니다. 왜냐면 다른 나라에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서부간선도로고요. 다시 말하자면 전 아이가 아닙니다.
에?
<laughs> 자, 전 어른이 아닙니다. 아이입니다. 따따단딴 따다단딴 이렇게 큰 건물인데요. 진짜 큽니다.
오, 추워. 얼굴을 시리고.
<laughs>
야, 아빠한테 침을 뱉냐?
진짜 유치원에서 수영을 잘 배웠다 너.
그럼 이따 만나요.
아빠가 끌게.
안 돼. 와, 옆으로 흔들린다.
서로콜에서 카메라 공 사용 안 됩니다.
안 된대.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따 만나요. 안녕.
<laughs> 안, 버티고 있어? 하지만 버텨지지 않디. <laughs> 물살이 생각보다 세거든. <laughs>
버티고 싶은데.
같이 가자, 편하게 빨리. 태윤아, come on. 안녕. 안녕.
주세요.
2로 잘라.
폴의 단점은 이게 눈이 안 보여. 눈도 오네. 이렇게가 숙소라서 그거는 좋네.
아, 바로. 괜찮아?
매우면 와플 먹고 음료도 있고 와플도 있고.
매우면 말해. 딴 데만 보면서 막 얘기하고.
응.
진짜 잘한다, 너. 진짜 잘한다, 토순아.
제대로 자유형으로 해봐. 잘한 대리 야끼 소스.
앞으로 나가는 것도 아니고.
눈이 꽤 크게 오네.
야, 빨리 와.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
근데 눈 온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 코에 물 다 들어갔어.
아빠 모자에 눈 다 묻었다.
아니.
할미라고 했어.
<laughs>
아이고.
저녁 먹고. 태연아, 고기 맛있었어? 소갈비?
응.
안창살도 맛있었지. 라면 국수는 어땠어?
응.
응이야? <laughs>
여러분, 무안공항에 여객기 사고 모두들 보셨죠?
물 줘?
안녕하십니까. 내가 간다입니다. 오늘은 가는 날이 되었습니다.
야, 뛰어서 건너야겠는데?
네. 어제 수영을 하고,
건널 수 있겠어, 뛰어서?
네.
다음에 건너? 다음에 건너, 다음에.
그래.
천천히.
네, 신호등 뛰자 때가 다음에 건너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도 이렇게 급할 때 뛰지 마시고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누구 주려고 사는 거예요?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 할아버지 주려고 하는 건데요. 이모들도 있잖아요. 여기네요. 태극당 호두과자가 있는데요. 여기 양갱도 있습니다. 딸기 맛있겠다.
주은 무슨
아니, 얘는 어제 빵이라.
오늘은 집에 가는 날인데요. 먼저 박물관이나 이런 데를 다 가려 합니다.
가자.
일단 먼저 짐 체크하려고 합니다.
체크아웃.
짐 체크하려 합니다.
아, 짐 체크. 없죠, 우리 거?
네, 이거 저희 거 아닙니다. 여기 연필도 있네요. 이거 없고.
가자, 태윤아. 엘리베이터 온다.
네, 저희 집은 없는 것 같습니다. 냉장고도 한번 둘러볼 건데요.
없어요?
네, 없고.
가자.
밑에 칸도 뭐야?
거긴 금고야, 태윤아. 근데 아빠 기다리고 있는데?
네, 여긴 금고네요. 네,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빨리 가자.
숙소야, 안녕.
빨리 와. 아빠 기다리고 있다.
네. 네, 저희 현충사에 왔는데요. 아까 배터리가 없어서 끊겼습니다.
얘도 신발을 계속 끌면서 다닌다.
지수연구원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지수연구원. 네, 부끄러운 것 같은데요.
안 돼요. 아, 하지 마세요.
지수연구원. 찍기 싫은가 봅니다. 지수연구원! <laughs> 지수연구원.
아, 개구쟁이 진짜.
<laughs> 네. 이문진 장군도 여기 있습니다.
뭐 하십니까? 뭐야?
네. 나왔어요. 그럼 이따 만나요. 안녕.
뭐야, 몰라.
또 켰어.
콧물보이.
이따 만나요. 안녕.
안녕. 아, 멋있다.
응.
이 산이 딱 해가지고.
응. 우리 이거 하다 기운 받고 가는 느낌이다. 여보, 여기 너무 잘 왔다.
여기 어딘지 얘기하.
네, 여긴 현충사입니다.
태윤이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저는 이태윤이에요 해야지. 얘기하고 싶은 거.
생일도 같다고 그래.
얘기해봐. 꽃칠질이 얼른. 태윤이는 이순신 장군님하고 생일이 똑같아요. 장군님처럼 훌륭한 사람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한번 보여드려. 멋있게. 장군님 보고 계신다. 이순신 장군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보여, 멋있게. 감사합니다. 이제. 안녕히 계세요.
맞아, 인사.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 내려갑시다. 와. <laughs> 아우, 이태윤 다른 사람들한테는 엄청 친절하고 자기 엄마 아빠한테만 아주 그냥.
1층으로 가서
아, 허리 아파. 허리가 아프지?
저 가서 앉아있어.
다시 거기에 1층 가서 다시 앉아있을 겁니다. 아니, 앉아있어요. <laughs> 놀 겁니다. 1층에서 제가 진짜 많이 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요.
아까 많이 못한 것 지금 많이 하자.
네.
저기로.
보라색입니다. 그럼 빨리 가겠습니다. 많습니다.
요거 때문에. 조심해, 조심해. 얘 쑥 내려오진 않나 봐, 태은아.
저기 몇
야, 저건 애기들 거야, 태은아.